자, 이 단계 볼 건데 우리 주은쌤이거든. 바로 피고 앉았잖아. 보면 골반 세우기도 잘 되지.
골반 세워 앉기가 안 되는 사람은 드방발란스 하는 거 아니야. 좌전굴 연습부터 한 다음에 그리고 들어가는 거다. 앉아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꺾어서 겨드랑이 쪽에 허벅지가 붙는다는 느낌으로 딱 밀착시켜. 무릎이랑 발목을 둘 다 턴아웃 시킨 상태 유지. 자, 손 모양 잘 봐야 돼. 왼발이면 오른손, 오른발이면 왼손이야. 서로 반대쪽. 허벅지가 밀착돼 있는 상태에서 무릎이랑 발목만 위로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올라갈 거야. 지금 우리 주은쌤은 잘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쉽게 가는 거고, 니네는 허벅지가 막 앞으로 뜰 거거든. 다시 보자. 무릎을 살짝 접었다가 뻗어주고 다시 천천히 뻗어주면 천천히 고관절을 회전시킨 상태에서 천천히 밀어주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. 발 형태 봐봐. 턴아웃 딱 유지돼 있지? 무릎도 바깥 방향에 정확히 가 있어야 돼. 엉덩이, 자, 드는 쪽에 엉덩이가 바닥에 밀착되어 있어야 한다는 얘기도 한 거야. 뒤꿈치가 천장 방향, 정수리도 천장 방향으로 그대로 쭉 후 하고 기다릴 거야. A 카운트 천천히 기다린 상태 유지. 이때 뒤꿈치랑 정수리가 일직선으로 맞아야 돼. 바깥쪽으로 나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. 길게 위쪽으로 뻗어주고.
쭉 뻗고 여기서 기다릴 거야. 오케이. 쭉 뻗고 여기서 기다릴 거야. four 카운트 하나, 둘, 셋, 넷 해주고 오른손 풀어서 알라스콘 가고 발끝 포인트에서 그대로 유지시킬 거야. 여기서 A 카운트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열 개 다 했잖아. 그럼 이 다리를 양손으로 잡고 이마에 붙여.
아랫다리 길게 뻗으면서 여덟 개 차줄 거야. 위에 다리 정수리 둘 다 천장 방향으로 길게 뻗어주고 밑에 다리 바닥에 터치하면 안 돼. 떠 있는 상태에서 여덟 개 연습 안 하니까 막 흔들리고 난리 났어. 일단 여덟 개를 했어. 끝나고 나면 버티기 하고 사 카운트 후에 양손 길게 뻗어서 알라스콘으로 A 카운트 버텨주고 마무리할 거야. 되게 쉽지? 근데 이거 턴아웃 제대로 안 되는 사람 하면 엉망진창 된다. 오뚜기처럼 흔들리고.
우리 중학교.
뒤에는 잔소리가 너무 길더라. 여튼 영상이 도움되면 구독, 좋아요. 안녕.